아, 떨려. 내가 오늘은 기필코 고백하고 만다. 그러니까 분위기 좋은 데서. 하리야, 나 사실 널 좋아했어. 나랑 사귀어.
야!
우리 학교에서 최고로 예쁘고 머리도 좋은 같은 반 전교 일 등 정하리. 완전 나랑 정반대의 사람이다. 왜냐하면 나는
야, 전교 꼴찌!
꼴찌라고 하지 마라.
무릎 꿇고 뭐 하고 있었냐? 고백 연습하는 것처럼.
고백? <laughs> 내가? 아, 기도! 그 기도한 거야.
무슨 기도?
기말고사 성적 좀 잘 나오게 해달라고. 너도 해줄까?
네가 나를?
아, 그나저나 갑자기 이렇게 놀자고 부르고 오늘 뭔가 되게 <laughs> 데이트인가?
데이트?
혹시 몰라서 내가 계획을 좀 해온 게 있거든? 이번에 개봉한 영화가 인기가 진짜 좋던 나는.
내가 준비한 데가 있는데
어? 어디?
아주 재밌고 너무너무 신나고 우리 둘 다 모두 만족할 만한 곳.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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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야?
국제언어체험센터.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든 연수구민이 국제언어를 배울 수 있는 공간이야. 유치부나 초등학생들한테 언어체험을 제공하고 주말에는 수준별로 영어 원서를 읽는 북클럽도 해. 너는 고등학생이니까 중고등생을 위한 글로벌 탐색 프로그램을 하면 돼. 물론 성인들을 위한 언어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지. 재밌겠지? 나랑 같이 글로벌 탐색 프로그램 들을래?
너랑 나랑 단둘이?
줌 수업이야. 각자 집에서 들으면 돼.
아, 하리야, 여기 근처에 예쁜 카페 있는데 우리 거기로 갈까?
왜? 여긴 싫어?
아, 아, 아니 아니 그 싫은 건 아닌데. 아, 내가 다리가 좀 아파서 좀 쉬고 싶네.
그래? 그러면
도서관이네.
<laughs> 동춘나래 도서관이야. 국제언어체험센터랑 같은 건물에 있어. 여기는 웹툰 메이커 특화 공간인데 기존의 도서관 분위기와는 다른 편안하고 안락한 분위기가 특징이야. 커뮤니티 룸도 있고 휴게실도 있고 각종 프로그램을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실이 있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어. 웹툰 보면서 쉬다가 같이 공부할까?
내가 챙겨온 게 없는데.
괜찮아. 내가 들고 다니거든.
문제집을 들고 다녀? 그것도 과목별로? <clears throat> 일단 밖으로 나가자.
다리 아프다며.
아, 다리가 너무 안 걸어서 아픈 것 같네. 어, 맞네. 어, 좀 걸을 만한 데가.
내가 또 기막힌 장소를 알고 있지. 따라와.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다니까?
글로벌 캠퍼스!
대한민국에 위치한 확장 캠퍼스야. 한국 조지 메이슨 대학교, 겐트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 한국 뉴욕주립대학교가 입주해 있어. 여기서 학업을 마치면 외국 명문대학 홈캠퍼스와 동일한 학위가 수여돼. 홈캠퍼스랑 동일한 커리큘럼으로 수업하는 건 당연하고.
좋네, 좋아.
그치? 이제 막 공부하고 싶지?
하리야, 너 나 왜 부른 거야?
응?
놀자고 부른 건 아닌 것 같고 무슨 쿵쿵이냐고.
우리 다른 데 가볼까?
아니, 대답을 해야지.
짠!
대답을 하라니까.
가천박물관! 인천 유일의 국보문화재 소장처이자 인천 최다 고서, 고문서 보유처야. 국가지정문화재 국보 한 점, 보물 열네 점을 보유하고 있어. 특히 우리의 의학 발전에 관한 유물들이 많은데 동의보감 칠 권이 여기 있지.
하리야, 내가 공부했으면 좋겠어?
응? 응.
왜?
그건
나 사실 졸업하고 뭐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 이렇게 보여줘도 당장에 공부에 의욕이 안 나.
진로를 모르겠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 분위기 좋은 공원 가서.
청소년 진로지원센터.
대단하네.
청소년 특성에 맞는 다양한 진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장소야. 진로 네트워크, 진로 박람회 등등 여기서 네 꿈을 찾으면 돼.
그만해. 오늘 데이트하는 줄 알았어. 너한테 잘 보이려고 이런저런 계획도 짰어. 근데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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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잘하고 있어? 상훈이 그놈 꼭 공부시켜야 돼. 허건네 전교 꼴찌 탈출 좀 시켜보자.
어떻게 된 거야?
아, 상훈이 걔 때문에 우리 반 평균 다 까먹는다. 너 옆에서 푸시 좀 해봐. 애 성적 올리면은 내가 너 봉사활동 시간 좀 더 줄게.
상훈아.
아니야, 더 안 들을래. 나 이제 가볼게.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말 좀 들어봐.
아니다. 걔가 알려준다고 성적이 오르는 거 아니지. 걔가 멍청해서 뭘 하겠니? 뭐가 되겠어? 그냥 없던 일을 해라. 에.
아니거든요.
어?
상훈이 걔 안 멍청하거든요. 할 줄 아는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 함부로 무시하고 그러지 마세요. 걔가 얼마나 멋있고 착한데요. 아, 성적은 제가 올리면 되잖아요.
내 사랑은 끝났어. 아씨, 콧물 나.
여기가 분위기 좋은 공원이야?
놀리러 왔어? 혼자 있고 싶으니까 저리 가.
너 나 싫어?
아니, 좋아.
그럼 데이트할래? 꼴찌 탈출하면 데이트 해줄게.
왜?
싫어? 그럼 말고.
아, 아니 아니 당연히 좋지. A는 apple, B는 banana, C는 chicken,
왜냐하면 나도 너 좋아하거든.
E는 elephant, F는 five.